안녕하세요, 선입니다. 오늘은 라포 형성하기도 좋고 발음 연습도 할 수 있는 스피치 게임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찐빵 팥빵 게임인데요. 박자를 이용하는 겁니다. 순서가 틀려도 안 되고요. 발음이 틀려도 안 됩니다. 찐빵 팥빵. 발음이 좀 어렵죠? 여기에서 박자를 넣어주시는 거예요. 딸기 게임 아시나요? 딸기, 딸기, 딸기처럼 바닥치고 손바닥치고 찐빵, 팥빵 이런 식으로 조금씩 넣어주시는 건데 제가 소개해드릴게요. 한 박자는요. 바닥치고 손바닥치고 오른쪽 찐빵. 두 박자는요. 바닥치고 손바닥치고 찐빵, 팥빵. 세 박자는 바닥치고 찐빵, 팥빵, 찐빵. 네 박자는 찐빵, 팥빵, 찐빵, 팥빵. 여기서 멈춰주셔도 되고 조금 더 난이도를 올리고 싶으시다면 5박자, 6박자, 7박자, 8박자까지 가면 됩니다. 그리고 점점 점점 줄여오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찐빵, 팥빵, 찐빵, 팥빵. 찐빵, 찐빵, 팥빵, 찐빵, 팥빵. 찐빵, 팥빵, 찐빵, 팥빵, 찐빵, 팥빵. 찐빵, 팥빵, 찐빵, 찐빵, 팥빵, 찐빵, 팥빵, 찐빵, 팥빵, 찐빵, 팥빵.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연습을 조금만 하면 할 수 있는데요. 처음에는 어려워할 거예요. 그 다음 발음이 잘 된다 싶으시면 홍합, 백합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수업 난이도에 따라서, 할 수 있는 난이도에 따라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발음 연습하기도 매우 좋습니다. 라포 형성 잘 하셨어요? 강의도 무사히 마치셨으면 좋겠습니다. 선이의 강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!